하나님께로 회심하기 전까지 카사노바와 같은 삶을 지냈는데 칠백 명의 아내들과 삼백 명의 왕후들을 거느렸던 솔로몬 왕에 준할 만큼의 수많은 여인들과 음행을 하였다. 솔로몬에게 아내, 즉 왕비가 칠백이요 후궁이 삼백이었으니 음행이라 함은 결혼하지 않고 성교하는 모든 행위, 즉 혼인하지 않은 채 연애를 하고 있는 세상 모든 연인들은 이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심지어 교회 다니며 하나님 믿는다는 기독교인들조차 술을 마시며 흡연을 하고 연애를 즐기고 있지만 그들은 그들의 죄에 따른 심판을 받게 된다. 나는 그분을 아노라 하면서 그의 계명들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쟁이이니 진리가 그 사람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땅 위에 있는 너희의 지체를 죽이라. 곧 음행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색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 위에 임하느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있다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이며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이제 육신의 일들은 분명히 나타나나니 곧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질투와 분노와 투쟁과 분열과 이단들과 시기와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거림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내가 전에 말한 바와 같이 미리 말하노니 그런 짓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여자를 보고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만으로도 간음죄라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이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미혹되고 세뇌되어 남녀가 혼인하지 않은 채 만나고 헤어지기를 마치 당연한 풍습으로 여기고 있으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혼전성교는 행음이며 간음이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절제할 수 없다면 혼인하게 하라. 정욕이 불타는 것보다는 혼인하는 것이 나으니라. 음행하지 않기 위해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의 남편을 둘지니라. 더 명확하고 두려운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으나 교회 시대인 지금 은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면 저주를 받게 되므로 그 구절들은 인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 같이 지금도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청년 시절 나는 우주와 과학 분야에 관심이 많았고 궁금한 것은 반드시 학습해야만 하는 성향을 가진 나는 천문학에 눈을 뜨게 되었다. 그렇게 우주라는 공상과학에 매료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 의심을 갖기 시작하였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세뇌되어 과학을 신뢰하듯이 과학을 믿고 성경을 부정하는 지경에까지 도달하였다. 진화론을 신뢰한다면 창조론을 부인하게 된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부정하도록 만들기 위한 마귀의 간계이며 함정인 것이다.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원숭이가 인간의 조상이라 세뇌시키는 Satan, 즉 사탄이 고용한 하수인들이 만들어낸 허상이며 마귀의 전략에 완전히 눈이 멀어버린 것이며, 그들은 자신의 특별한 존재를 스스로 하찮게 만들며 자기 자신을 인격체가 아닌 동물의 자손이라 믿는 자들인 것이다. 거짓에는 귀를 기울이며 그것들을 신뢰하려 하지만 진리를 결코 들으려 하지 않으며 믿으려 하지 않는다. 이는 모든 사람이 세상 밖으로 나온 순간부터 오랜 시간 과학이라는 거짓말에 세뇌되어 자라왔으므로 그것을 진리라 믿어왔기 때문인 것이다. 그럼에도 자신의 귀한 존재를 동물의 후손쯤으로 취급해주기를 원한다면 지금 그대로 진화론을 믿고 의지하면 될 것이다. 누구든지 과학의 논리와 진화론을 신뢰하고 의지하려는 자는 곧 창조주를 대적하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죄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이 오기 전까지 세상의 신으로 온 땅을 장악하고 지배하는 사탄 역시 육화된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오 디모데야, 네게 맡겨진 것을 지키고 비속하고 허황된 말장난과 거짓되이 일컬어지는 과학의 반론을 피하라. 이것이 아담의 세대들에 관한 책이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의 모습대로 그를 지으셨으니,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셨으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에 너희에게 이 일들에 대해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제 너희는 무엇이 막고 있는지를 아나니 이는 그가 자기 때에 나타나려는 것이라. 불법의 신비가 이미 활동하고 있나니 현재는 막는 자가 있어 막을 것이나 그가 그 길에서 옮겨질 때까지만 그리하리라. 그리고 나서 그 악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께서 그를 자기 입에서 나오는 영으로 소멸하시고 그의 찬란한 오심으로 제거하시리라. 그 악한 자가 오는 것은 사탄의 역사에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들과 거짓 이적들과 멸망하는 자들 안에 있는 모든 불의의 속임수로 오는 것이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력한 미혹을 보내시어 거짓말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나는 과학에 의존하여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미혹과 역사에 이끌려 세상에 속한 사람들처럼 마귀의 통제에 따라 살게 된다. 그러다가 진화론과 천문학을 공부하면 할수록 과학이 거짓임을 깨달을 수 있었으며 이는 내게 진리를 알게 하시려 거짓을 학습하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경륜이셨음을 성경을 공부하면서 알 수 있었다. 육신의 정욕과 물질을 추구함으로 욕심과 쾌락과 타락과 일상은 완전히 나를 정복하게 되었고 여전히 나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만을 목표로 했다. 그러나 세상에서 누릴 만족을 위해 힘쓰는 모든 자들의 삶은 헛되고 헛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네 혼을 내게서 앗아가리니 그러면 네가 장만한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한국의 기독교 이십 퍼센트 약 천만 명 이상은 하나님을 믿는다 말한다. 교회에 다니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일까? 이제 육신의 일들은 분명히 나타나나니 곧 간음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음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질투와 분노와 투쟁과 분열과 이단들과 시기와 살인과 술취함과 흥청거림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내가 전에 말한 바와 같이 미리 말하노니 그런 짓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 세상에 속하여 온갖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을 다 하면서 지극히 거룩하신 그분께 속하였다 말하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분의 자녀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들은 세상의 신이라 불리는 사탄에게 정복당하여 창조주께서 불쾌히 여기실 짓들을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착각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믿게 하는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들일 뿐이다. 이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아가서 선이든지 악이든지 각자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으로 행한 것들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속지 말라. 음행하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나 간음하는 자들이나 여자처럼 행세하는 자들이나 남자 동성연애자들이나 도둑질하는 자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들이나 주정뱅이들이나 욕설하는 자들이나 착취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 모든 사람은 두 종류로 분류된다. 구원받지 못하여 영원한 불못으로 던져지게 될 멸망의 죄인들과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죄인들. 인간의 죄는 육체의 생명이 끝나기 전엔 사라지지 않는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를 선택하시어 그분 스스로 숨을 거두셨으며 부활하심으로써 모든 인간의 죄들을 용서하신 것이므로 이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로 택함을 받은 자들은 구원 이전의 삶을 지속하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셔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기록되기를 나무에 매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은 자라고 하도다. 아무도 생명을 내게서 빼앗을 자가 없으나 내 스스로 그것을 내어놓느니라. 나에게는 생명을 내어놓을 권세도 있고 또 그것을 다시 얻을 권세도 있노라. 이 계명은 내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부끄럽게 여기는 그 일들에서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그런 일들의 끝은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그 끝은 영생이니라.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이라. 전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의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행하였으니 그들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이전에는 우리 육신의 정욕들 가운데서 행하였으며 육신과 마음의 욕망들을 이루어 다른 자들과 마찬가지로 본래 진노의 자녀였느니라. 원수된 것 곧 법령 안에 속한 계명들의 율법까지도 그의 육신 안에서 폐기하셨으니 이는 그 둘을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창조하사 화평케 하시고 구원을 받았다면 양심의 찔림으로 인하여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될 것이나 그럼에도 인간의 죄는 끝이 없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는 매 순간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하였다고 말하면 우리는 그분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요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제 내가 기뻐하는 것은 너희가 슬퍼하게 된 것 때문이 아니요 너희가 슬퍼하여 회개에 이른 것 때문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방식에 따라 슬퍼하게 된 것은 우리로 인하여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음이라.